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회복을 돕는 남자 바르실래입니다. 여러분, 재발한 후에 봐야 되는 영상들입니다. 여러분들 아마 재발한 후에 이제 좀 이렇게 어떻게 해야 되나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하실 거예요. 늘 우리가 고민하는 건 how to do잖아요. 뭐 하는 법. 그래서 꼭 이렇게 영상 같은 거 찍으면은 이렇게 유튜브 같은 데 찾으면은 뭐 금단하는 법, 아니 뭐라 그러죠? 자위를 멈추는 법, 아니면 뭐 공부를 잘하는 법, 아니면 뭐 충동을 억제하는 법, 이런 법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이제 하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도 이제 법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고민하게 될 거예요. 어떻게 해야 되는가? 저는 그 방법에 대해서 이제 제일 좋은 건 사실 좋은 후원자를 만나서 그 후원자랑 같이 단계들을 밟는 게 제일 좋긴 하거든요. 근데 이제 상황과 조건들이 좀 잘 안 맞을 때가 있잖아요. 그럴 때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역사를 주목해서 보라는 거예요. 역사를. 그리고 그 케이스를 잘 이렇게 살펴서 그 케이스에서 어떻게 번져가는지를 좀 보면 좋겠거든요. 이제 역사에 대해서 제가 이제 얘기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는 이제 익명의 알코올 중독자들이라는 알코올 중독이 어떻게 회복되어져 갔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주목해서 보세요. 그들이 밟았던 12스텝 12단계에 대해서 주목해서 보세요. 이게 이제 여러 가지 많은 데서 이제 좀 차용하고 그래가지고 이제 좀 문제가 되기도 하지만 이제 요 부분에서 이제 근본적으로 익명의 알코올 중독자들에서는 이제 그 근본 원리를 가지고 이제 회복했던 그 원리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역사에 좀 주목을 하세요. 역사에 주목을 하시고 그 원리들에 주목을 하시고, 그래서 초창기에 알코올 중독자들이 1930년대에서부터 어떻게 회복을 했는지에 대한 연구를 이제 구글 서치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쭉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다시요. 여러분들 이제 뭔가 하고 싶을 거예요. 그 하는 법에 대해 알고 싶으실 건데 이제 구글 서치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여러분들 알코올 중독자들이 또 알코올 중독에서 어떻게 사람들이 회복되어져 왔는지에 대한 연구를 쭉 해보세요. 그리고 특히 미국에서 1930년대에 이제 태동하였던 회복의 그 모임들과 사람들, 원리들, 요쪽을 집중적으로 한번 파보세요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그림들이, 윤곽들이 나올 겁니다. 그래서 1930년대 전후로 해가지고 어떤 역사적인 일들이 있었는지, 그 이후에 이 알코올 중독에서 어떻게 다른 중독, 다른 문제로 쫙 회복의 원리들이 퍼져나왔는지, 그것이 또 뭐 종교기관에서 어떻게 회복을 하고 그것을 어떻게 적용해 왔는지에 대한 연구들을 쭉 하기 시작하잖아요. 그러면 정말 놀라운 것들을 발견하게 됩니다. 그래서 한번 꼭 보세요. 특히 공부하기 좋아하시는 분들, 그런 것도 한번 보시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여러분들 재발하셔서 많이 힘드실 텐데 힘내시고, 또 용기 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입니다.